그거 씨발 자리가 있어서 내가 깜빡이 킨 거지 들어가려고 씨.
대전 현충원
어? 아니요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맞아.
아 아니 그니까 그 어? 차 하나 사이 일찍 간다고 뭐 씨, 어? 한 백오십 킬로미터 달려가는데 한 오 미터 빨리 간다고 씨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에? 그래 안 그래요 이주환이?
아,
아, 공주에서 커피를 한 잔 먹을까? 공주?
어, 공주에서 석간장?
그래 어디 어디 가서 아 여기 지금 이제 에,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가 현충사, 아 현충사가 아니고 현충원.
아, 현충사?
현충원 지나가지고 대전 현충원.
아, 네, 현충원. 그치.
알잖아 우리 스타일.
아, 네.